단오주 로또를 찾아주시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야, 자료가 이렇게 틀어진 적이 없는데 이렇게 틀어진다라는 것은 앞으로 많은 변화가 예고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조금 영상을 만드는데 자료를 보고 하는 것이 상당히 애로사항이 발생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하루입니다. 음, 안 그래도 어, 영상 관련해서 상당히 좀 안 좋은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이 영상은 이번 주로 끝을 내고 유료화가 될 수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구십일 회 영상을 보게 되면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요 두 개에서 끝수 잘 봐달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번에는 구 끝수, 오 끝수, 영 끝수, 팔 끝수가 잡히고 육 끝수가 이렇게 잡힙니다. 이게 <clears throat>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 주면 상당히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죠. 그래서 일단은 옐로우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예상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에 좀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번, 이십팔 번, 음, 팔 번, 이십 번, 육 번 이렇게 일곱 수 중에 다섯 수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구는 사이기도 하고 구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수가 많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번호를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 구가 한꺼번에 걸리고 있습니다. 이십오, 그 다음에 삼십, 열 번. 저번 주에 나오려고 했던 강조됐던 번호들이 이번 주에 이렇게 왕창 뜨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 뭔지 몰라도 상당히 뭔가 혼돈스러운 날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삼십팔 번. 이 육십삼은 열여덟이기도 하고 이십삼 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다 잡힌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게 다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더욱 번호를 잡기가 이번 주는 어려울 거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사십 번대에 사십삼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오십구는 십사이기도 하고 열아홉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다 또 잡힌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번호가 너무 많아서 상당히 어려울 거로 봅니다. 이거는 십일이기도 하고 십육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십일로 봐야 됩니다. 사십 번은 이월수입니다. <clears throat> 요 라인에서 말이죠. 계속 이월수가 생기거든요. 이번에도 열여덟, 아, 사십 번, 사십오, 이십일이라는 숫자가 불려갔는데요. 물론 다음 주 자료를 백구십이회 자료를 제가 만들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백구십이회 자료도 밑에다 넣었습니다. 넣었는데 굳이 제가 그렇게 해야 될 이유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왜냐? 공격을 당하고 또 힘들게 만들어 올린 자료 하나 만들기 위해서 한 이틀 정도 고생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을 모르고 뭐 그런 걸 알려고 알아주라고 제가 올리는 건 아니지만요. 자, 삼십, 이십육, 육, 삼십육. 이 육 끝수가 지금 어떻게 될런지 모르지만 여기서도 이 끝수가 이렇게 세 개가 걸렸었었는데 안 났거든요. 근데 이게 또 이렇게 바지 사장이 되고 나머지 십육만 똘랑 남아 있잖아요. 그죠? 이 십육이 어떻게 될런지 참 궁금해지네 갑자기. <clears throat> 이거는 삼십팔입니다. 삼십팔인데 이게 또 다 잡힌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번호 잡아내기 엄청 어렵습니다. 이게 그냥 삼 번이면 되는데 요게 팔까지 이렇게 겹쳐지면 번호수가 경우의 수가 더 늘어나잖아요. 그죠? 여덟 수와 아홉 수 차이와 아홉 수와 열 수 차이는 조합의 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삼십사 번. 이제 뭐 삼십 번 때도 이제 나올 때가 됐죠. 그죠? 여기서는 이십일 번만 빼고 지금 다 나왔습니다. 일, 십일, 삼십일, 사십일. 그 중에 삼십일, 십일이 좀 또록또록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일 번은 저번 주 보너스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 요거는 삼십구 번이기도 하고 삼십사 번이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삼십사 번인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이거는 이십팔이기도 하고 삼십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십팔도 잡히고 삼십삼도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엇갈려서 잡히고요, 지금. 그래서 이런 숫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한테는 더 힘들어집니다. 자료가 정확하게 좀 맞아 떨어준다면 상당히 좋지만, 이거는 구, 십사인데 구를 봐야 되고요. 요거는 열아홉으로 봐야 됩니다. 십사 번도 같이 맞물려 있고요. 그리고 계속 이게 무슨 이유인지 저번 주 나오려고 그렇게 힘썼던 십삼 번이 지금 여기에서 또 큰이 나옵니다. 십사, 이십팔, 이십육. 좀 번호가 괜찮은 번호만 이렇게 딱딱 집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 영상은 여러분들 그냥 무료로 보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사수중 일, 이수입니다. 이게 지금 이십구, 이십일은 불려갖고, 그죠? 여기도 이십일도 불려갖고, 자, 불려간 것부터 먼저 이월수부터 먼저 찾아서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여기 저번 주에 불려갔었죠. 그 다음에 자, 사수중, 이거는 본래 번호가 잘 나왔다가 안 나왔다 하는 그런 자료입니다. 자, 그 중에 여기에 열여덟 번, 여기는 열여덟 번 하나만 살아있습니다. 사수를 이렇게 잘라서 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십칠, 십삼, 이십칠, 십삼. 뭐, 이, 이 정도 같으면은 번호가 상당히 준수하잖아요. 그죠? 저번 주에 이게 두 포인트가 잡혔는데, 그죠? 아, 세 포인트군요. 여기도 하나 있네. 그죠? 여기도 하나 있는데, 음, 여기는 한 포인트 잡혔네. 그죠? 두 포인트 이렇게 잡혀져 오다가 이월수 하나 잡고, 한 포인트 내려오다가 또 이월수 하나 잡고, 두 포인트, 지금 이십칠, 십삼, 이십칠, 십삼이 그나마 이뻐 보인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그 다음에 십육, 삼십이, 이십사. 여기에서는 딱히 지금 현재 이렇게 허허벌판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단풍이 떨어지면은 이제 단풍이 이제 많이 들어, 들어올 것 같은데, 단풍이 떨어지지 않았으면은 겨울도 안 올 수 있는데, 세월이라는 것은 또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요즘 기후 위기가 오다 보니까 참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사과? 사과? 사과가 사실상 그 남부지방, 중부지방으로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가 이제 강원도까지 올라갔잖아요. 이게 실제적으로 온도가 많이 올라간 겁니다. 해수 온도가 일 도, 이 도만 올라가도 열대어가 나타납니다. 지금 제가 바다 낚시를 한 번씩 가보는데 열대어 본 지가 지금 십몇 년이 됐습니다. 노랑 줄무늬 돔인데 그걸 본 지가 지금 벌써 뭐 약 한 이십 년 전, 그 다음에 이곳에서 독가시치 본 지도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그리고 얼굴도 못 봤던 자리돔 같은 제주도에서만 사는 것이 벌써 독도를 거쳐서 강원도까지 올라가 있다 라고 하는 걸 보면 진짜 우리가 나무를 소중히 여기고 기후, 이 자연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삼십일. 그래서 이게 참 이게 어찌 보면 이 숫자들 자체가 자연에서 온 거거든요. 뭐 어떤 이치에 의해서 음양오행이라든지 주역팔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게 번호가 이렇게 온 것이기 때문에 한 나라의 운명이나 개인의 운명을 좀 쳐줄 수 있는 그런 숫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어, 번호가 이런 삼십일 번, 이십 번 이런 숫자가 어떤 보는 사람의 눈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그래서 그게 촉이 제가 보는 촉과 여러분들이 보는 촉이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번호라는 거는 이게 똑같은 삼십일 번이지만 이게 뒤집어지면 십삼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십삼으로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삼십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삼 더하기 일로 해서 사로 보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첨 운이 들어오게 되면 이게 눈 훅 들어온답니다. 그 다음에 이십 번, 그 다음에 열일곱 번. 저번 주에 사실상 이 번호들이 활개를 쳤던 완전 만주벌판에 라이터 돌장사 하듯이 뛰어다녔던 그 놈들 이놈들 저놈들 같이 이렇게 활개를 쳤는데 안 나오고 이번 주에 또 다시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열여덟 번, 삼십육 번, 육구수에 삼십육 번. 이게 팔, 십삼인데 이게 두 개 다 잡힌다 그랬죠. 이십삼, 삼십일이 유난히 또 하나 더 나타나네. 그죠? 이 일 번은 저번 주에 이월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삼, 그 다음에 삼십, 이십칠. 요 뒷부분이 잘 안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제 나올 것 같기도 하네. 그죠? 열여덟, 팔 번, 십사 번 이런 숫자에서 아마 나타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사람이 이 로또가 차지하는 비중이 참 크거든요. 근데 음 저번 주에도 뭐 열한 명인가 뭐 그렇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열한 명 속에 들어서 행복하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coughs> 이상으로 천구십일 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말미에 제가 재채기를 하게 됐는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행운이 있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